세무사가 알려주는 쉬운 세무 이야기. 안녕하세요. 세무회계 수입니다. 오늘은 별도의 사무실을 임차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공인중개사 수수료, 월세, 보증금 비용 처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무실 보증금은 추후에 계약기간이 지나면 돌려받는 금액으로 비용 처리가 불가능한 금액입니다. 월세와 공인중개사 수수료는 사무실을 임차하면서 발생하는 비용으로 소득세 혹은 법인세 신고 시 비용 처리가 가능한 항목입니다. 위의 비용은 사업과 관련한 비용으로 업무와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비용 처리 가능합니다. 다만 지출한 금액에 대해서 사업자 번호로 현금 영수증 혹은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만약에 별도의 사무실을 임차하는 경우가 아니라 집 주소지에 사업자 등록을 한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집 주소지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경우에는 월세, 전기요금 등에 대해서 명확하게 사업용과 자택용을 구분하는 것이 어려우므로 실무에서 비용 처리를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사무실 비용 처리 관련 문의가 있으시다면 카카오톡 세무회계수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